아, 하필이면.
오, 씨. 아, 시작부터 이 맵이야.
아,
아, 제발.
랑이님, 빨리, 빨리, 잘못했다, 빨리 주세요.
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정말 너무너무 미안해요.
안 미안하잖아.
나 미안한디?
아이고.
정말 너무너무 미안한데?
마음 아프다.
아, 와, 둘이서, 둘이서 득달같이 죽이려고 들어오는 거, 와우.
제가 안 죽였어요.
잘 봤고요.
아! 잠깐만, 이게 무슨 일이지? 아, 그래, 괜찮아. 난 비미님한테 죽었어. 호당이야.
아우, 나 이 맵 싫어.
<laughs> 이 약방거,
죽여주세요. 죽여버려, 비미님.
<laughs> 아씨. 나 이 맵 너무 싫어.
이 약방거 같아. <laughs> 아.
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이거 느리게 서지냐?
<laughs> 나 왕따니까. 나.
이거 가만히만 있으면 이긴다니까, 이 맵은?
그쵸.
이상하네.
죽이러 오는 사람이, 나,
나는 저도 행복해. 나는 저도 행복해. <laughs> 아, 나 행복해.
근데 왜 캐피로 하세요?
귀엽잖아요. <laughs> 애기다.
돼지가 좋대.
비겹다고? 비겹다고가 뭐야?
귀엽다고, 귀엽다고.
아,
<laughs> 아니, 오늘 다들 귀가 왜 그래?
<laughs>
나나 뮤무님이랑
할 말이 없네.
제가 왕따라서 그래요.
똑같네.
<laughs>
음.
나나 뮤무님이랑 귀가 똑같은데 누가 누구 보고 뭐라 그래.
뭐야. 붉은 악마가 나왔네?
아, 뭐야!
어?
<laughs>
아, 뭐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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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니. <laughs>
잘 가시고.
하지만, 하지만 죽었지.
네.
뭐야, 부엉이가 왜 이렇게 빠르냐?
뭐야, 나오는 게 없네?
맹자, 현자?
제가 맹자연대예요.
되게
제가 맹자연대예요. 잠깐만. 저 블록도 안 들어가죠? 헛, 헛.
<laughs> 와, 나 방금, 와, 옆으로 지나갔어.
<laughs>
미친. 짜짜짜짜짜짜짜짜짜. 짜짜라짜짜짜. 짜짜, 저거 뭐야?
<laughs>
저거, 드릴.
<laughs> 이거 재밌네요.
아, 그,
왜 안 죽지? 사람들이?
이히히히히.
아니, 아, 왜 안 죽어?
안 죽어.
저기 귀신한테 한 번만 대주세요.
왜요? 싫어요. <laughs>
그래요. 그럼. 다섯 <laughs>
됐어요. <laughs>
소멸. 와, 맹자현, 맹자현자. 아, 이름 헷갈려 죽겠네.
어디 갔어요? 맹자연자?
소멸됐는데요, 저 사람?
어? 원래 안 소멸되지 않나?
소멸돼요.
귀신한테 소멸돼갖고 일부러 저렇게 하고.
저번에 안 돼서 다 지워주시지 않았어요?
그건 팀전.
아, 팀전은 또 다른 거구나. 어, 뭐야?
아!
어잉?
이거 나였어.
뭐야?
아, 이거는 죽고 나서도 행복하고 뭐.
어, 유령 너무,
이거 어떻게 해주지?
왜냐면,
<laughs> 난 죽고 나서도 이게 행복하네. 이거 계속해요. 너무 재밌네. 잉.
저 사람 이상해요.
사이코라니까.
<laughs> 저는 항상 그런 취급 받아서 괜찮아요.
잠깐만. 나 왜 갇혔는데?
<laughs>
저기요.
유령 가족이.
야!
어, 유령 너무 많아.
아니야, 빨리 끝내요, 이렇게.
나! 오, 살았다.
꼬부리 하면 안 돼요?
자유뺏기.
꼬부리, 꼬부리.
어?
와!
어?
어, 갑자기 날아와. 무서워 죽겠네.
자유대.
뭐야?
잘 부탁해요,
에이,
큰일 났다.
비미님.
비브님.
큰일 났다.
<laughs>
진짜 큰일 났다.
<laughs>
큰일 났다? 큰일 났다?
큰일 났는데?
너무하다.
<clears throat>
그러긴 해, 큰일 났긴 해. 서로긴 해도 인정해야지.
아! 뭐야?
뭐 하세요?
비미님?
뭐야?
큰일 났다면서.
잠깐만.
아, 뭐.
잘못 눌렀어.
아니, 왜 나부터, 아, 죽이지 마. 죽이지 마요.
안 죽었잖아요.
<laughs>
랑엔이 화났어요?
왜 저한테만 그래.
아니요, 안 죽었는데,
저한테만 그래요, 맨날.
에?
안 죽었는데.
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요.
그러니까. 지금 왕따라서. <laughs> 왕따라.
죽었으면 좋겠다.
내가 왜 왕따라서 그래, 제가.
죽어라! 아이고. 이런.
왕따거든요, 저.
아, 물줄기가 없다.
악착같이 살아남자. 일단 운이한테 지면 쌍필.
아, 나 저 BM이 물풍선 너무 탐, 어잉?
후보님.
야!
뭐래?
아니,
냠, 냠냠,
<laughs> 저 혼자 죽어.
아하. 파이팅!
저 혼자 남으면 어떡해.
파이팅!
발,
파이팅 할 수 있어요. 파이팅. 어?
아!
잉.
아니, 아니, 바늘 있잖아요. 에이.
아까 쓰셨을걸요?
마늘 썼어요.
아까 썼어요.
아.
어잉? 뭐야, 이건.
나도.
오, 템 많이 먹는 사람 이기는 사람. 이거 뭐야, 나는 뭐, 누구랑, 누구야?
물로, 어메?
어. 안 돼!
<laughs> 이게 뭔 맵이야?
왜 맨날, 왜 맨날, 왜 맨날 나만.
어라? 어잉? 어?
우리
뭐요? <laughs> 이게 뭔 맵이야? 응?
눈물 나네.
아, 왜 이래, 싫어.
싫다고? <laughs> 싫다고?
아니,
맹자 혼자 상처받아요.
<laughs>
이 맵이 싫다고. 이 맵이 싫다고.
오케이.
저 맹자 상처받는다고요. 우리 맹자 바보 같지만 상처받는다고.
<laughs> 맞긴 해. 마음의 상처가 많아요. 왜냐면 막자니까.
네?
<laughs> 안 돼! 내 건데. 내 건데.
자꾸 그러시면 진짜 왕따 시켜요.
이거
네.
왕자 시킨다고요?
뭐 그러면
왕자식이.
아, 왕,
왕자를 뭐, 시키는 건 뭐야?
랑이님, 랑이님 저랑 그 이비인후과 같이 갈래요?
<laughs> 좋아요.
<laughs> 귀 파줄 수도 있어, 진짜.
<laughs> 어, 맞아. 가면 귀파 주긴 해요. 귀파 달라 하면.
아, 물주기.
왜 이렇게 커? 물줄기가?
길어겠죠.
에?
<laughs>
<laughs>
랑이님, 화내지 마요.
왜 나한테만 그래?
재밌잖아.
그러긴 해.
어머, 팀킬을 하는데, I'm sorry. Oh my god.
우와!
What the hell?
아니,
살아나면 뭐하나.
어? 아.
나이스.
<laughs> 뭐하나.
이 맵 뭐야? 너무 어려워.
아싸.
비미님 이겨라.
아, 뭐야.
이겼다.
아,
<laughs> 아, 너무 무서운데? 어떡해요?
<laughs> 진짜. 난 역시
뭐야, 이건?
뭔 맵이야, 이거?
여기저기서 까이는 포지션인가 보다. 이거 뭐예요?
아, 땅 따먹기.
나 이런 거 할 줄 모르는데. 아! 안 돼, 안 돼.
땅 따먹기, 땅 따먹기. 아,
어!
아!
아!
아, 뮤무님 살려줘!
<laughs>
안 돼!
어?
아! 왜 이렇게 느려요?
제가 그거를 안 먹었어요. 뭐죠? 빠르게 하는 거 안 먹었어요.
어, 아!
죽여요.
<laughs>
그렇지. 아, 이게 옆에서 저기 했구나.
<laughs> 죽이면 뭐하나.
그거 알죠? 안녕?
죽이면 뭐하나. <laughs>
뭐야.
아,
어, 이겼다.
아,
아싸.
우와, 진짜
오,
아,
간발의 차로 이겼다.
예.
마지막에,
고생했어요.
아, 죽지만 않았어도.
<laughs>
아,
아, 놔, 진짜.
어?
이 맵 싫어.
나도 싫어요, 지금.
네?
뭘로요? 뭐 때문에 싫은데요? <laughs>
그냥 싫어요, 지금.
아이씨, 왜 집에만 넣네요? 나 죽었어요. 파이팅.
야!
<laughs>
아이고, 떨어졌어.
<laughs> 지금 왜 말이 야가 너무 웃기네.
응? <laughs> 뭐야?
아유, 두 분, 거기, 나가라니.
<laughs>
아니! 비미님이, 아, 맞다, 같은 팀이지?
뭐야?
<laughs>
아, 혼자 개꿀이다, 이러고 있었는데, 아.
어, 어, 아이씨. <laughs> 누구랑 팀이에요? 누구랑 팀이야?
뭐야?
어,
아니, 잠깐만.
왜냐면, 비미님,
에,
밑에를 제가 다 했거든요.
아이, 초보님.
힝. 또다.
그럴 수 있죠.
<laughs>
그럴 수 있죠, 초보님. 못할 수 있죠.
저는 다 못하잖아요, 게임을. 하나만 못하는 게 아니라 다 못하잖아요.
돈스타브도 못해요?
돈스타브도 개 못해요.
아마도?
<laughs> 돈스타브 열심히
아, 저 사람
살려줘!
연마하면 뭐하나.
잘하는 게 뭘까?
잘하는 거 있어요.
뭐요?
명상.
응?
<laughs> 명상, 헬스,
뭐라는 거야?
영상을 잘한대요.
명, 예.
헬스, 명상.
아,
정말 쓰잘데기 없고 도움이 안 돼.
세상에.
<laughs>
마상이.
이
도움을, 1인분은 해요. 맞죠?
1인분 하라고요?
네. 아니면 0.5인분.
<laughs> 0.3인분은 해볼게요. <coughs>
뮤무님 화이팅.
<laughs>
같은 편 아니면 조용히 해주시겠어요?
<laughs>
킹받네?
<laughs>
같은 편 맞죠? 저 사람이랑.
<laughs> 저 사람이라니. 저 사람이라니.
어잉?
어?
어?
아싸!
어, 잠깐만.
아싸! 이러면 이기게 될 수도.
잠깐만.
난 죽었고?
이기게 될 수도.
안 돼.
Oh yeah!
이게 왜?
어?
어, 동시에 갔었었는데, oh my god.
랑이님은 졌죠. 저랑 팀인데.
제가, 어? 아, 이것도 뭐야, 이것도.
아싸, 또. <laughs> 잠깐만. 공격 미안해. 아, 내가 공격 안 했어.
했어.
<laughs>
어, 죽는다.
잘 가시고.
<laughs>
내가 무슨 색이에요? 아, 나 색을 모르겠네.
빨강.
끼고 있는 게 맞는 거지?
그럼요.
아! 아!
아, 이거 같이 가면 어떡해요.
<laughs>
Oh my god.
이미.
왜 나한테만 그래?
오.
왜 나한테만 그래? 본인도 그랬으면서.
그것도 맞긴 해. 할 말이 없어.
<laughs>
아,
근데 뭐 내가 캐릭터가 그런 걸 어떡해. 받아들여야지.
이게 좀 빨리빨리 움직이셔야죠.
아이고.
이러면 뭘 살리면 뭐하냐. 살면 뭐하냐고. 저기서 죽는데.
아, 이거 못 이긴다. 이길 수 있나?
못 이겨요.
와, 제발. 아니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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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살아남는 거에 감사해야지.
야, 마지막.
이겼다!
아,
오.
어?
패트릭! 패트릭 맞나요?
예?
아닌가? 패트릭 아니면 이?
어이, 뭐야, 이거. 아이, 뭐야.
아,
왜 죽었지?
유무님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
맞아요. 그래서 바로 탔다가 내렸어요.
저도 내릴게요. <laughs> 나 왜 탔지?
아! 아! 나 안 죽을게요. 비미님.
그러면 죽을 것 같은데, 불안하게.
<laughs>
아, 저리 가.
어잉?
죽여요.
어잉? 뭐지?
아니, 당신이 죽지 말고 죽이라 그랬, 내가 언제,
어?
뭐지?
내가 언제 당신이 죽으라 그랬어!
<laughs>
죽어라.
아이고.
할 말이 없네. 음.
귀찮아. 난 1인분을 하고 죽었으니까 이제 행복해.
그래.
<laughs> 죽어도 행복해.
<laughs>
아이고.
봐봐, 1 인분 하고 죽으면 다른 사람이 알아서 잘
1인분 아니잖아요. <laughs> 예, 1인분 아니잖아요.
<laughs>
이번에도 2인분 해볼게요.
정말 랑에 언젠간 랑에님이랑
혹시, 저 누구랑 같은 팀이죠?
저랑요.
없어요.
오케이.
저랑요.
1인팀.
저랑요.
아니, 확인을 못 해가지고.
혼자팀.
아, 그런 거죠?
혼자팀.
아, 이거 또 이 맵이야?
아,
비미님 잘 피해 있어요.
아, 아우, 나 이런 맵 진짜 싫어. 어잉?
잘 피해 있어요, 비미님.
아, 이거, <laughs> 이거.
혼자 다 해 주는 거.
내가 잘 피해 있으라고!
<laughs>
아니, 피해 있었는데 맞았어요. <laughs>
<laughs> 비켜요.
뭐야?
아, 네. 아!
어, 아, 여기도 저기구나.
예. 아, 나 저 킥 진짜.
아,
<laughs>
알았어요.
아이, 뭐야, 이번에 또 이거야?
아,
이게 야, 이게 뭐야?
<laughs> 미안해.
아, 이거 좀비야 또? 와, 환장하네.
환장하겠네!
<laughs>
아!
아,
아! 안 돼!
이래라, 이래라.
안 돼.
아, 이겼다.
냠냠. 아, 뭐, 안 이겼어요.
아, 이겼어요.
비미님 지금 저거 먹었어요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야? 여기는.
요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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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아, 진짜.
아!
오케이. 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싸, 이겼다.
아이고, 코앞에서.
<laughs>
아니, 뭐, 마셨다는 줄 알았죠.
아, 나 이거 모르겠어, 맵.
이거 뒤지잖아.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요. 이거,
어딨어?
맵이 사라져.
이거 아니에요.
아니에요?
네.
이거 뭐예요, 이거? 이거 왜 자꾸 거기에다 놔요?
핑퐁.
핀볼 같아요. 초보님, 핀볼.
그게 뭐예요?
다 몰라.
큰일 났다.
엄마야.
이거, 물풍선 벽으로 만들고, 우리 쪽으로 못 오게 해요. 이렇게, 오케이?
아하.
저기 막아요, 저기, 저기. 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, 아니.
아, 잠깐만.
다행이다. 내가 비미님 편이라.
아싸.
뭐 막아. 야야야야야야.
미안해요.
그렇지, 잘한다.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초보님, 아래 마크, 제가 위에 마크 할게요.
네.
자, 아래 할게요.
왜? <laughs>
어라? 어라? 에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 있지.
나 이제 알았어.
아닌 것 같기도.
예, 저,
어라?
<laughs> 아, 선생님, 제가 아래
아이고.
어?
말했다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.
아, 괜찮아요.
<laughs>
아예 갈려 하다가 너무 늦어가지고.
아, 저거를 저렇게 쓰는구나, 아이템을.
안 돼!
오오오오. 아이고, 살리려다가.
미안합니다.
아닙니다.
미안합니다.
아니, 저거 사기네. 저거, 뭐야, 저거. 무선 저거.
저도 있어요.
아, 안 돼!
아?
어? 히히.
어?
야.
아, 아, 풍선 먹지 말걸. 죄송해요.
상관없어요.
어? 왜 안 가? 어? 히히히히히.
아!
아, 네.
막을, 아!
네.
야.
진짜 뭐 할 줄 아는 게 없네, 진짜. 생각할수록.
히히.
와, 이걸 통과해?
아유. 히히히히.
아,
어,
아니.
히히히.
<laughs> 아니.
아, 졌어요, 우리.
<laughs> 비참하다.
히히.
비참하다, 비참해.